예, 그 바쁘신데에도 제팔 회 GOD Talent 찬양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일부 예배를 드릴 텐데 어, 저희들 축사는 예배 시간에 안 넣기로 지난번에 회의 때 얘기가 있어서 어, 예배는 간단하게라도 예배로 가자라는 의견이 있어서 어, 예배 많은 순서를 넣고 싶지만 이해를 해주시고 어, 또 이 부가 있으니까 GOD Talent는 목적이 이 부입니다. 이 부. 이 부가 핵심이고 일 부는 행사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절차를 거치는 거니까 이해를 해주시고요.
네.
다 듣고 싶지만 일 분 일 부대로 시간을 잘 좀 더 지켜주셔서 일 부는 깔끔하게 하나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어, 특송은 그 설교 전과 헌금 두 부분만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빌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의 세상 높이 서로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진지게 가는 말리 것일세. 다만 내 믿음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삼 절 한 절 부르고 우리 최명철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 절 한 번만 더. 내 구주 예수 더욱 사랑 엎드려 이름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망이 내 구주 예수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것, 숨쉬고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고, 지금까지 사역을 해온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고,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음을 고백하고 찬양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와 같은 창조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을 모든 이들이 다 깨닫고 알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하셔서 성령으로 감화 감동시켜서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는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오니 주여 참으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이 민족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며 <clears throat> 천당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섬긴다면서 이 좌우로 치우치면서 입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마음으로는 하나님과 동떨어진 그런 생활을 하는 위선적인 그런 모든 일들을 주님 다 마음을 씻어주셔서 속과 겉이 하나님을 향하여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앞과 뒤가 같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까지 헛되고 헛된 모든 것 억울한 일들을 겪고 왔지만은 이제는 말세의 마지막 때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중심으로, 성경 중심으로, 성령님 중심으로, 성령님의 계시와 인도 따라 행하고 움직여가는 복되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clears throat> GOD Talent 찬양 축제 함께하여 주시고 이 단체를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은사 충만, 기쁨 충만, 하나님 은사 충만 충만하고 살아계신 능력과 권능이 충만하고 기적이 충만하고 재력도 충만 충만해서 부족함 없게 풍성히 채워 주시고 모든 참여인들이 영혼이 잘되고 몸생활 잘되고 강건한 역사가 일어나 모든 사역의 일을 힘있게 감당하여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데 부족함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승리하게 하시고 더욱더 창의롭게 살게 도와주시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찬양으로 말씀으로 모든 순서 좀 맡아서 발표를 할 때마다 성령이 인도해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종들이 오니 악한 원수 마귀를 내쫓고 승리하고 대적에 이기고 모든 병을 고치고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영혼들이 변화되는 길로 안내할 수 있도록 주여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영적으로 재충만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추진하는 주최 측, 주관 측 모든 임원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여러 가지로 애쓰고 수고하고 신경 쓰고 인도하고 추진해 나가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 아버지 스트레스가 없도록 도와주시고 평강과 은혜와 기쁨과 믿음으로 충만한 가운데 서로서로가 기쁨으로 진행되는 모든 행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인데요. 성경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같이 함께 같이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칠 절부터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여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이 시간에 글로리아 워십 선교사님 특송해 주시고 설교 끝나고 우리 이봉 목사님 특송하시면 됩니다. 에.
미가엘 반주 필요하세요? 네, 눌러시.